안녕하세요. 나누리티비입니다. 오늘 우리는 일론 머스크의 동생이며 테슬라와 스페이스X 이사회 멤버이자 혁신적인 레스토랑 사업가인 킴벌 머스크와의 흥미로운 인터뷰를 가져왔습니다. 테슬라의 미래부터 풀 셀프 드라이빙 기술까지 킴벌이 공유한 인사이트를 지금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킴벌 머스크는 모델 S를 선호한다는 이야기부터 시작했어요. 저는 테슬라 전 차종 중에서 모델 S를 가장 좋아해요. 특히 제가 백구십육 센티미터의 키 때문에 모델 S가 가장 편안하죠. 그리고 풀 셀프 드라이빙 베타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서 더 좋아합니다. 킴벌 머스크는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즉 풀 셀프 드라이빙 베타 기능을 시연하며 곧 스티어링 휠이 사라질 수도 있다고 예측합니다. 스티어링 휠이 사라지는 건 어쩌면 오 년 안에 일어날 수도 있어요. 이번 십 년 내에는 확실히 가능할 겁니다. 라고 킴벌은 예측했습니다. 그리고 요크핸들은 결국 자율주행이 일상이 되면 대시보드 안으로 접힐 수 있게 되어 차내 공간은 더 넓어질 겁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킴벌은 모델 S와 모델 쓰리의 생산 과정에서 회사가 파산 직전까지 갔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하고 오늘날 전기차 시장의 선두주자가 되었습니다. 테슬라의 미래는 분명 밝아 보입니다. 킴벌 머스크와의 이 인터뷰를 통해 우리는 테슬라가 어떻게 자동차 산업의 혁신을 이끌고 있는지, 그리고 풀 셀프 드라이빙 기술이 얼마나 가까워졌는지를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